자, 그러면은 그 다음 분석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음바페입니다. 음바페가 사실 TOTY가 있긴 해요. 같은 급여에. 근데 TOTY보다 일단은 저렴합니다. 일단은 조금 저렴한 부분이 있고, 중거리 슛이 좋아졌네. 크로스랑 요 부분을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요. 특히나 크로스 부분. 나머지 뭔가 이 공격적인 스탯은 TOTY가 더 좋긴 하거든요. 거기에 히든이 좀 많이 생기긴 했는데 뭐 강철몸 생기고 아웃사이드 생겼네. 오, 좋다. 키 똑같고. 일단 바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3카에 만렙 정도로 볼 겁니다. 3카 만렙. 은카 이거 풀케미는 너무 지금 케미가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은카의 풀케미는 솔직히 너무 비싸잖아. 법적으로 다, 그지? 음바페 만렙에 그냥 케미 안 받았습니다. 만렙에 케미 안 받은 게 사실상 그 3카의 풀케미랑 똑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은카의 만렙에 풀케미까지 받기에는 너무 비싸서, 예, 너무 비싸서 어느 정도만 받아놓고 할게요. 솔직히 은카 쓰면 누구나 좋으니까. 예. 음바페 지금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오, 체감 좋다. 아유, 요런 게 중요한데. 체감 진짜 좋은 것 같다. 오, 체감 좋아. 방향키. 오, 체감 좋죠. 까비. 이야, 이게 이거지. 그래, 요런 거. 와, 방금 드리블도 좋았고. 네, 은카의 풀케미가 아니라 드리블이 상당히 좋아졌네요. 아이고, 요 밸런스 뒤지긴 하는데, 와, 스피드는 뒤지긴 한다. 와, 이거 드리블, 야, 드리블 왜 이렇게 좋지? 드리블 이거 진짜 좋았다. 방금은 잘 봐, 롤브를 따다닥 치고 치고 왼발 마무리까지. 확실히 스피드야 뭐 사실 다른 앞에도 좋으니까. 근데 체감이 확실히 뭔가 이야, 최토디! 침투야 뭐 워낙 좋으니까. 요런 거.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원톱이나 투톱이나 결과적으로는 저렇게 침투하면서 사이드로 빠질 때가 또 있거든? 그럴 때 이제 크로스가 가능해요. 와, 라인 브레이킹 거. 아, 없어요. 아니야, 없어, 아니야. 와, 씨. 비키, 아, 아깝다. 떨궈주고. 와, 개빠르다 진짜. 우와, 아웃 프론트! 이게 아웃 프론트가 아니면 이게 안 들어가는 상황인데 이거 아웃 프론트로 때려버리네. 우와. 야, 연계. 은카라 케미 안 받았어요. 우와, 이거는 우와. <laughs> 이런 거 라인 브레이킹. 방금도 보셨죠? 예. 침투 보세요. 요거 어때? 아유, 아깝다. 스탯들은 와, 좋다. 아니, 이게 드리블도 방금 보셨어요? 우와, 야, 이게 들어가? 와, 우와, 왜 좋아? 우와!
야, 개 좋다. 야, 좀 너무 좋네 이거? 와, 근데 라인 브레이킹 너무 좋다. 요거 너무 좋다. TOTY보다 진짜 뭐 한 단계 위라고 칠게. 근데 그 정도는 아니야. 근데 움직임 진짜 개오져. 버티. 까비. 와, 움직임은 뭐
We are reaching for the stars, but we're making this too hard. And I wonder where you are.
막 눈에 띄게 차이가 나는 그 정도 수준은 아닌데. 근데 움직임은 진짜 좋다. 와, 그냥, 와, 그냥, 와. 우와, TOTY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진짜 진심으로. 오, 아, 요거 당하네. 대회에서는 시즌이 좀 정해져 있는데 일단 양발이 아니라서.
We are dreaming in the dark. We are nothing more than dust. You search, but you stay lost.
와, 그냥 아니 이거 TOTY가 안 부러운데요, 여러분들 진짜로? 3카 쓰면? Out front hidden 때문에. 와, 움직임 봐. 와, 슈팅, 와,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요. 막 그렇게 얘가 중거리가 더 좋다 그런 느낌도 아니고 그냥 TOTY랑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 와, 이런 게 약발이 이제 그래도 잘 쓰는 편이긴 해. 방금처럼 빗나가지 않고 그래도 골대 맞고 나가버리니까. 음바페랑 같이 약발 산데도 약발 퀄리티가 다르잖아. 이게 밸런스나 이런 여러가지 영향들이 있다니까. 우와, 그냥 존나 좋네 진짜.
얘 크로스도 좋아졌잖아. 크로스 좀 봐볼까? 얘 크로스도 좋아졌잖아. 이거 3카 만렙이에요. 3카 만렙. 우와, 야, 크로스 개 좋아졌는데? 아, 은카인데 이제 케미를 크로스 이거 봐. 우와, 오히려 토츠가 더 메리트가 있을. 우와, 크로스 봐. 이거 봐. 일단 물론 이제 크로스가 막 진짜 특 S급은 아니에요. 뭐 베컴이나 이 정도 급은 아닌데 그래도 기존의 음바페를 생각. 우와! 음바페 플러스 은카 분석이었는데 케미는 플러스 2밖에 안 받았어. 아, 케미 노케미로 왔어요. 그러니까 사실상 3카에 풀케미 받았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3카 풀케미라고 보면 돼요. 왜 그러냐면 제가 이거 좀 보여드리면 왜 은카인데, 그러니까 은카긴 한데 케미를 아예 안 받았어. 그러니까 3카에 만렙에 풀케미를 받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거랑 똑같으니까. 3카 가격으로 그냥 쓸게요. 이게 은카가 이제 2000, 근데 은카는 아니니까 2800억, 3카가 334억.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만렙에 케미 안 받으면 119예요. 3카에 만렙에 풀케미를 받아 119 똑같아요, 여러분들. 일단은 성능만 보면 개 좋은데요? <laughs> 솔직히 쓰면서 22 TOTY 음바페가 생각이 안 날 정도. 물론 아마 22 TOTY 음바페 분석했을 때는 1카로 했을 거야. 근데 이번엔 22 토츠 음바페 3카고. 아, 잠깐만 확인하고 가자. 내가 만약에 음바페 케미 그때 1이었나? 한번 확인하고 갈게요. 이것도 이제 오해 살 수 있으니까. 케미를 2 받았네. 3을 받은 건 아니네. 원래는 3 받아야 되는데. 근데 어찌됐든 지금 기준으로 놓고 보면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아요. 이제 토츠를 쓰면서 이제 TOTY가 생각나는 애들이 있어. 아, 그래도 TOTY가 좋다. 약간 뭐 이런 느낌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생각이 전혀 안 나요. 오히려 크로스나 아웃사이드 슈팅 히든 때문에 TOTY보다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라는 이런 생각을 했어. 솔직히 말하면 중거리 슛 스탯이 좋아져도 이건 크게 못 느꼈거든요. 중거리 슛 스탯은? 이게 음바페랑 비교를 하면 중거리 슛 스탯이 5나 좋아지긴 했는데 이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 왜 그러냐면 TOTY 음바페도 슛이 좋아. 근데 확실히 크로스나 이 아웃사이드 때문에 뭔가 TOTY보다는 좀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 그러냐면 만약에 이 두 선수가 양발이면 상관없어. 양발이면 솔직히 아웃사이드가 있건 없건 솔직히 크게 차이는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약발이 4잖아. 그러다 보니까 왼발로 차야 되는 상황에서 아웃 프론트로 찼을 때 각도가 더 벌어지면서 골을 넣는 상황들이 더 많이 나오거든. 그래서 이 차이 때문에 오히려 토츠가 좀 더 메리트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버려. 맞아요. 왼발로 차야 될 때. 물론 TOTY보다 TOTS가 월등히 좋다? 그건 아니야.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20 TOTY에서 무조건 22 TOTS로 갈아타세요. 이건 아니야, 솔직히. 전체적으로 그냥 뭐 비슷비슷해요. 솔직히 말하면 뭔가 제 스타일상 저는 원톱에다가 뒷침에 넓은 지역을 걸어놓거든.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원톱에 뒷침에 넓은 지역 걸어놓으면 사이드로 많이 빠져, 이런 식으로. 근데 이럴 때 크로스를 해야 되는 상황이 분명 나오거든, 톱이. 근데 톱이 크로스가 안 좋으면 크로스하면 좋은데도 안 하게 돼. 근데 22 TOTY보다는 이런 부분에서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지. 22 TOTY보다는 TOTS가 크로스가 7이나 좋아졌으니까 얘보다 크로스가 월등히 좋아져서 사이드로 빠졌을 때 크로스 해줄 수 있고, 더군다나 투톱으로 썼을 때는 사이드로 진짜 많이 빠지는데 그럴 때 또 크로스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뭔가 제가 썼을 때 메리트가 조금 더 있는 거는 저는 TOTS인 것 같은데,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근데 가격이 만약에 얘 3카랑 얘 1카랑 같은 가격이다 하면은 제가 봤을 때 얘가 무조건 넘사벽인 것 같고, 근데 지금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거든. 지금 가격 비교가 애매한 게 얘 3카가 400억이고 얘 3카가 330억이고 은카도 별로 차이 안 나네. 가격이 거의 비슷비슷하게 가네. 은카는 또 거의 한 200억 정도 차이 나고. 아까 말씀드린 만약에 얘 3카랑 1카랑 가격이 똑같으면 무조건 얘를 쓰는 거긴 한데 그 정도는 아니라서 어떻게 비교를 해드려야지? 만약에 둘 다 은카다라고 생각을 해볼까? 그냥 같은 급여에 같은 가격으로 봐볼까? 그냥? 지금 이거를 고민을 하는 것 자체가 지금 문제인 건데, TOTY가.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고민하는 것 자체가 문제인데, 저 지금 고민되거든요, 솔직히. 고민을 하는 자체가 문제인 것 같은데 고민하면 안 되잖아 원래는. 근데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같은 강화로 딱 봤을 때는 만약에 은카의 풀케미까지 놓고 본 거잖아요, 금카면. 그러면은 아 무조건 TOTY지 라고 원래 대부분 그랬을 거야. 제가 최근에 분석했던 레반도 가격대가 차이가 많이 나잖아. 그러니까 얘 3카를 썼을 때 얘 1카보다 훨씬 더 저렴하기도 하고 강화 케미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솔직히 TOTY가 안 부럽다, 예, 얘 써도 된다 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린 거야 솔직히. 그렇게 해서 TOTS가 생각보다 좋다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 음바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사실 같은 급여나 아니 같은 강화 단계로 보면은 무조건 TOTY가 좋죠 라고 이게 말이 확실히 나와야 되는데, 지금 같은 강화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고민을 할 정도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라면 TOTS 쓸 것 같아요. <laughs> 저라면. 이거는 완전 취향에 따라서 갈릴 텐데 저라면 22 TOTS 쓸 것 같아요. 같은 강화 단계여도. 어찌됐든 TOTS가 가격이 훨씬 더, 훨씬은 아니어도 가격이 어차피 지금도 저렴하지만 차이는 크게 안 날 거야. 그래도 저렴할 거란 말이지. 그 부분도 있고, 솔직히 말해서 지금 메타가 침투도 중요한데 크로스도 중요해. 특히 톱이 사이드로 빠졌을 때 크로스가 되냐 안 되냐, 이 차이가 저는 되게 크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 그러냐면 은카의 풀케미까지 이렇게 받아버리면 얘 크로스 121 나와버려.
이거면 얘들아 그냥 윙어 쓰는 거야. 121, 128이면 그냥 진짜 윙어 쓰는 거거든? 개 좋은 거야. 더군다나 저 같은 경우에는 4231 쓰고 원톱에 뒤침에 넓은 지역을 걸어놓기 때문에 순위 경기를 하나 대회를 하나 플레이를 보면 윙어가 사이드로 이렇게 넓은 지역으로 빠져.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원톱에 공미가 있잖아. 그럼 얘가 사이드로 이렇게 빠질 때가 있어. 그럼 크로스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그 자리를 공미가 올라와서 헤딩을 하거든. 이런 상황들이 많이 나와. 근데 이 상황에서 크로스가 되냐 안 되냐 차이가 되게 커요. 크로스가 좋으면 톱이 막 올려서 얘로 헤딩을 할 텐데 크로스가 안 되면 올려도 키퍼한테 잡히거나 뭔가 애매하게 가서 크로스를 안 하고 자꾸 뒤로 막 가고 빼고 다시 간단 말이야. 근데 크로스가 이게 돼버리면 크로스도 할 수 있고 크로스 하는 척 하면서 다시 뒤로 가서 다시 만들 수 있고. 그러니까 어찌됐든 공격 옵션이 하나 더 생기는 거니까. 그래가지고 저는 오히려 TOTY보다 TOTS 쓰는 게 제 취향에는 더 잘 맞을 것 같아요. 더군다나 거기에 아웃사이드 히든까지. 솔직히 말하면 히든 자체가 중요한 히든이 있고 별로 그냥 있으나 마나한 히든이 있는데 아웃사이드 히든은 제가 봤을 땐 피파에서 좋은 히든이에요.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골대가 있고 뭐 이렇게 있다고 쳐요. 여기서 만약에 반대로 DD를 차. 근데 이게 아웃사이드 히든이 있으면 약간 각도가 이렇게 벌어져서 가기 때문에 키퍼가 더 못 막어. 그러니까 아웃사이드 하나 때문에 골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차이가 있거든. 더군다나 얘는 양발잡이가 아니고 약발사야. 그 왼발로 ZD를 차는 것보다 차라리 오른발 아웃 프론트로 이렇게 차버리면 확률이 더 높아진단 말이지. 결과적으로는 이 아웃사이드 히든과 크로스 때문에 22 TOTY보다는 TOTS 쓰는 게 제 생각은 더 좋아 보인다는 거죠, 저는. 그렇다고 해서 TOTY가 뭐 22 TOTS보다 다른 성능, 뭐 속가나 이런 부분은 더 좋을 수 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저는 이런 것보다는 크로스나 아웃사이드 히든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한 거지. 그래서 TOTS를 선택을 한 거고. 만약에 얘 은카를 갖고 있으면 굳이 막 뭐 수수료까지 낭비하면서 얘로 갈 필요는, 저라면 갈 텐데 뭐 시청자분들이 뭐 나는 그렇게 크로스나 아웃사이드 히든이 중요하지 않다 하면은 그냥 써도 무방할 것 같고, TOTY도 좋아. TOTY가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이거는 말 그대로 취향 차이라는 거지. 말 그대로 취향 차이야. 이거는 취향 차이인 것 같아. 솔직히 다른 뭔가 크로스나 아웃사이드 히든 빼고는 뭐 TOTY가 더 좋다고 볼 수 있겠죠. 근데 저는 이 차이보단 이제 요 크로스나 이런 부분 때문에 TOTY 음바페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야, TOTY 음바페가 안 좋다고 하는 건 말이 안 되지. 아, 얘를 윙어에 쓰는 게 아니라 톱으로 쓴다고, 톱으로. 그리고 어찌됐든 오버롤이 낮으니까 가격이 좀 더 낮아질 수도 있고, 뭐 근데 사람마다 느끼는 건 달라서 이거 갖고 있으면 이거 그냥 쓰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라면 갈아탄다는 거지. 에이, 그래도 TOTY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요 부분이 좋아져서 저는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충분히 TOTS 잘 나온 것 같네요. 자, 음바페 분석은 여기까지 해봤고요. 제가 진짜 분석할 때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진짜 여러분들 제 의견이 다 정답은 아닙니다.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고 다 이게 달라요. 제발 직접 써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제발 누누이 말씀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제발.
분석에는 정답이 없어. 근데 분석 이제 뭐 안 좋다고 할 때마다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제 자기 건데 이제 안 좋다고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좀 제발 제발 믿지 마시고 직접 써보세요. 참고만 하라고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음바페 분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and the lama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